짠! 지니어스 친구들 안녕! 오늘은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과 함께 새로 나온 피규어를 한번 개봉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정말 많은 분들이 요청해 주셨던 피규어 중에 하나인데요. 또 제가 좋아하는 피규어이기도 하죠. 쿵! 바로 제가 정말 좋아하는 스미스키가 이렇게 네 번째 시리즈가 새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스미스키를 개봉해달라는 분들이 많아서 아예 이렇게 한 박스를 사버렸습니다. 자, 스미스키는 여러분들 많이 아시죠? 제가 기존에도 두 번째 시리즈, 세 번째 시리즈 개봉했었었는데요. 이렇게 야광으로 빛나는 피규어예요. 자, 일단은 상자를 한번 열고 이 안에 내용물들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짠! 제가 좋아하는 스미스키가 이렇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총 12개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와, 옛날에는 진짜 이거 사는 거 너무 좋아했는데 비싸서 못 샀었거든요. 그래서 많이 사봐야 3개, 4개 샀었는데 이번엔 아예 이렇게 한 박스채로 사버렸습니다. 이렇게 12개의 스미스키를 일단 한번 다 꺼내볼게요. 짠! 이렇게 총 12개를 다 꺼내봤어요. 스미스키 시리즈 4 같은 경우에는 총 6가지 종류의 스미스키가 들어가 있다고 해요. 그리고 시크릿이 이 한 박스에 들어가 있을 수도 있고 안 들어가 있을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자, 과연 오늘 제가 개봉하는 이거에는 시크릿이 들어가 있을지, 자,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과 또 개봉을 해볼 거예요. 스미스키 시리즈 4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렇게 한 박스 12개를 샀는데 82,800원이 들었습니다. 이것도 정말 어마무시하게 비싼 가격이긴 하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 여러분과 함께 이 스미스키 개봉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개봉해 볼게요. 자, 첫 번째 이렇게 뜯었습니다. 과연 첫 번째 스미스키는 누가 나올지. 하나, 둘, 셋, 짠! 어? 이렇게 누워있는 스미스키가 있고요. 하나가 뭐가 더 있었는데? 어? <laughs> 짠! 제가 첫 번째로 나온 것은 느긋한 스미스키가 나왔습니다. 이 느긋한 스미스키는 아무 생각 없이 게으름 피우는 스미스키라고 해요. 이렇게 누워가지고 멍 때리고 있죠. 거기다가 이렇게 작은 스미스키가 이렇게 머리 위에 올라가도 어쩌라고 멍 <laughs> 이러고 있는 느긋한 스미스키가 첫 번째로 나왔어요. 이거 너무 귀엽다. 이 조그만한 애도 이렇게 얘 머리 위에 올라가지고 아, 나랑 놀자, <laughs> 놀아줘 하는데도 얘는 귀찮아가지고 아이 나 좀 건들지 마, 아이 피곤해, 멍. <laughs> 네, 제가 첫 번째로 뽑은 것은 스미스키 lazy, 느긋한 스미스키가 나왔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한번 개봉해 볼게요. 이 두 번째 스미스키는 과연 어떤 스미스키가 나올 것인지.
자, 두 번째 한번 개봉해 볼게요. 하나, 둘, 셋. 짠! 과연, 과연, 어? 너는 뭐니? 짠! 제가 두 번째로 뽑은 것은 살금살금 스미스키라고 해요. 이렇게 살금, 살금, 살금. 어? 지니어스 친구들 안녕. 내가 조용히 갔는데 걸렸네. 살금, 살금, 살금. 이렇게 눈치채지 않게 몰래 몰래 다니는 스미스키라고 합니다. 엄마 몰래 PC방 가는 것처럼 살금, 살금 이렇게 가는 귀여운 스미스키, 살금살금 스미스키가 두 번째로 나왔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거 한번 개봉해 볼게요. 이 세 번째는 과연 어떤 스미스키가 나올 것인지, 자, 뜯어보겠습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하나, 둘, 셋. 짠! 짠! 오, 중복인 줄 알았어. 짠! 세 번째로 나온 친구는 나 어떡해 스미스키가 나왔어요. 이 친구는 이제 선반이나 책상 위에서 이렇게 내려가야 되는데 무서워서 못 내려가는 거야. 이거 어떻게 내려가지? 아이고, 어떻게 내려가지? 아이고, 아이고, 무서워. 아이고, 아이고, 어떻게, 아이고, 아이고, 무서워. <laughs> 저 어떡하죠? 지니어스 친구들 도와주세요. <laughs> 왜 그런 친구들 있잖아요. 높은 곳에서 이렇게 잘 못 내려가가지고 무서워가지고 나 좀 도와줘, <laughs> 나 좀 도와줘 하는 친구들. 자, 그렇게 나 어떡해 하는 스미스키가 세 번째로 나왔어요. 이 친구는 내려가고 싶지만 무서워서 곤란에 빠진 스미스키라고 합니다. 나 어떡해 스미스키가 세 번째로 나왔습니다. 자, 이제 네 번째 한번 개봉해 볼게요. 이 네 번째는 과연 어떤 스미스키가 들어가 있을지. 아직까지 시크릿은 나오지 않았어요. 시크릿이 어떤 모습인지도 보고 싶은데. 자, 이제 네 번째 겁니다. 네 번째 한번 개봉 바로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짠! 짠! 오! 자, 네 번째로 나온 스미스키는 편안한 스미스키가 나왔습니다. 이 친구는 이렇게 등을 보면 벽에 기댈 수 있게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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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되게 편하게 앉아있을 수 있게끔 만들어진 스미스키예요. 그래서 아, 편하다 하고 이렇게 앉아있는 스미스키가 나왔습니다. 이 친구에 대한 설명을 보니까 포근하게 자리 잡은 스미스키, 배가 너무 불러서 꼼짝없이 다리를 쭉 펴고 벽에 기대 앉아있다 라고 돼 있어요. 그러고 보니까 너 배도 나온 것 같다. 뭘 먹었길래 이렇게 배가 불러가지고 이렇게 앉아가지고 이러고 있니? <laughs> 자, 네 번째로 나온 것은 편안한 스미스키가 나왔어요. 자, 이제 다섯 번째 한번 개봉해 볼게요. 이 다섯 번째는 과연 어떤 스미스키가 나올 것인지. 시크릿 한 번만 좀 나왔으면 좋겠다. 시크릿. 자, 다섯 번째도 꺼냈습니다.
자, 다섯 번째 한번 개봉해 볼게요. 하나, 둘, 셋, 짠. 과연? 오! 중복은 아니야. 자, 다섯 번째로 나온 것은 왜 이렇게 여기가 찌그러졌을까요? 바로 짠! <laughs> 이렇게 빠져나오다가 여기 걸린 거야. 통통 해가지고 통통한 스미스키가 다섯 번째로 나왔습니다. 좁은 자리를 너무 좋아하는 스미스키잖아요. 그 좁은 자리를 찾아 들어가다가 이렇게 몸이 딱 껴버린 거예요. 자, 이렇게 좁은 곳에 들어갔다가 꽉 껴버린 스미스키가 다섯 번째로 나왔습니다. <laughs> 자, 이제 여섯 번째 한번 개봉해 볼게요. 이 여섯 번째는 과연 어떤 스미스키가 나올 것인지. 자, 여섯 번째 한번 개봉해 볼게요. 여섯 번째는 과연 하나, 둘, 셋, 짠, 짠. 오! 우와, 나 지금까지 중복 하나도 안 나왔어. 여섯 번째로 나온 것은 실망한 스미스키가 나왔어요. 그 왜 OTL이라고 하죠. 아직까지 시크릿이 안 나왔어. 아우, 시크릿 안 나오면 안 되는데. 어우. <laughs> 자, 이렇게 여섯 번째는 실망한 스미스키가 나왔습니다. 아이고, 이뻐라. 알았어, 내가 네 자리도 찾아줄게. 와, 중간 점검을 한번 해보면 제가 지금 6개를 개봉했는데 6개 전부 다 중복 없이 나왔어요. 오, 스타트는 좋은데 과연 이 중에 남아있는 것 중에 시크릿이 있을지 어느 걸 먼저 한번 뽑아볼까요? 요거? 요거 한번 뽑아볼까요? 가운데 있는 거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크릿이 나올 것인지 이제 한번 시크릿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자, 일곱 번째입니다. 일곱 번째. 하나, 둘, 셋, 짠! 짠! 아까 그 통통한 스미스키였죠? 여기에 같이. 오, 야, 너도 여기 와서 꼈어? 이럴 수가. 우리 둘 다 이렇게 뚱뚱해가지고 우리 둘 다 살 좀 빼자. <laughs> 이렇게 살이 쪄가지고 이렇게 팅 꽉 껴버린 통통한 스미스키가 일곱 번째 중복으로 나왔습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도전을 해봅시다. 여덟 번째, 과연 시크릿이 나올 것인지. 제발 시크릿 나왔으면 좋겠다. 자, 여덟 번째입니다. 하나, 둘, 셋. 짠. 짠. 아, 나 어떡해. 나 어떡해. 이러다가 시크릿 안 나오는 거 아니야? 나 어떡해. 시크릿 나와야 돼. 한 박스나 샀는데 시크릿이 안 나올 수가 있어. 예이. <laughs> 여덟 번째도 아까 그 나 어떡해 이렇게 못 내려가서 낑낑 맸던 스미스키가 중복으로 나왔어요. 자, 이제 아홉 번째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홉 번째는 과연 시크릿이 나올 것인지. 이미 초반에 이렇게 다 나왔기 때문에 시크릿만 나오면 되는 상황이죠. 자, 과연 시크릿이 나올 것인지. 하나, 둘, 셋, 짠! 과연!
너무나도 익숙한 너의 뒷모습, 너는 이렇게 앉아서 쉬는 편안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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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미스키. <laughs> 정신이 나갔나봐. 야, 얘는 둘 이렇게 있으니까 너무 예쁜데? 아, 좋다. 야, 오늘 되게 좋다. 날씨도 좋고 바람도 좋고 멍 때리기 너무 좋은데. 멍. 자, 아홉 번째는 편안한 스미스키가 이렇게 중복으로 나왔습니다. 계속 얘기하지만 시크릿이 있을지, 시크릿이 없을 수도 있대요. 한 박스를 사도 시크릿 같은 경우에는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다고 하는데 과연 저는 있었으면 좋겠네요. 자, 이제 10번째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0번째 스미스키는 하나, 둘, 셋, 짠, 짠. 이럴 수가. 형진님이 아직도 시크릿이 안 나왔어. 이럴 수가. 자, 이렇게 10번째로 나온 것도 실망한 스미스키 중복이 나왔습니다. 와, 이제 2개 남았습니다. <laughs> 여러분, 2개 남았어요. 과연 이 중에 시크릿이 있을지. 자, 이제 11번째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1번째는 누구일지. 하나, 둘, 셋, 짠. 자, <laughs> 자, 이렇게 11번째는 살금살금 스미스키가 나왔습니다. 자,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 마지막 하나 남은 거 개봉해 볼게요. 개봉하기 전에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 혹시 좋아요 안 누르신 분 계시면 좋아요 한 번씩만 꼭꼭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과연 누가 나올지. 하나, 둘, 셋, 짠! 하나, 둘, 셋, 짠! 으아. 시크릿이 안 나왔어. 마지막으로 나온 거는 느긋한 스미스키. 제가 맨 처음에 뽑았던 스미스키죠. 느긋한 스미스키를 이렇게 뽑았습니다. 자, 형진이의 소소한 일상. 오늘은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과 함께 스미스키 새로 나온 시리즈인 시리즈 4를 12개 한 박스 개봉해봤습니다. 아쉽게도 시크릿이 안 나오고 이렇게 모델별로 2개씩 고르게 다 나왔습니다. 자, 스미스키의 진짜 매력은 불을 껐을 때죠. 한번 불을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너무나도 예쁜 스미스키들이 이렇게 빛을 내고 있어요. 아이고 이뻐라. 이렇게 야광빛의 스미스키들이 제 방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시크릿이 나오지 않았지만 그래도 이렇게 나온 친구들이 하나같이 다 예쁜 것 같아요. 우리 이 친구들 인기투표 한번 해볼까요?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이 보기에 가장 예쁜 스미스키는 누구인가요? 살금 살금 살금. 어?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 안녕?
나 지금 몰래 몰래 돌아다니는 중이야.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 내가 돌아다닌다고 소문내면 안 돼. 이렇게 살금살금 돌아다니는 살금살금 스미스키가 예쁘다고 생각하는 친구들은 여기서 살금살금 스미스키 꾹 눌러주고 응원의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어예. 난 조심히 가야 되지. 살금 살금 살금. 안녕 지니어스 친구들. 내가 이렇게 좁은데 이렇게 껴가지고 이렇게밖에 인사 못하는 거 이해해줘. 나는 통통한 스미스키야. 나는 좁은 자리를 좋아해서 좀 찾아가려다가 이렇게 꽉 끼고 말았네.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 이렇게 통통한 스미스키가 귀엽다고 생각하는 지니어스 친구들은 여기 투표란에서 통통한 스미스키 꾹 눌러주고 응원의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줘. 고마워요. <laughs> 으짜. 지니어스 친구들 안녕. 나는 나 어떻게 스미스키야. 여기 내려가야 되는데 무서워서 못 내려가고 있어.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이 응원해주면은 나 내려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 여기서 내가 예쁘면은 나 어떻게 스미스키 꾹 눌러주고 아래 응원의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줘. 나 어떻게 스미스키 힘내서 꼭 내려가. 응원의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 거참, 뭘 그렇게 힘들게 내려가려고 그래. 그냥 느긋느긋하게 한잠 자고 내려가지 뭐. 아직도 안 갔어? 그럼 나랑 놀자. 나랑 놀자. 아우 진짜 나 귀찮아. 건들지 말어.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 내가 귀엽다고 생각하는 친구들은 여기서 게으른 스미스키 꾹 눌러주고 응원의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고고고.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 우리 형제님이 금손이었는데 오늘은 완전 똥손이 됐대요. 아이고 고고고. 그래도 이왕 인기 투표하는 거 내가 예쁘다고 생각하는 <laughs> 친구들은 여기서 실망한 스미스키 꾹 눌러주고, 아이고 실망한 스미스키 힘내 하고 응원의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어이 시크릿이야. 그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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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시크릿이 나오든 말든 너무나도 편안하다. 지니어스 친구들, 저는 편안한 스미스키예요. 이렇게 형제님 손에 쑥 앉아가지고 너무 편안하게 쉬고 있답니다. 여러분, 제가 예쁘다고 생각하는 친구들은 여기서 편안한 스미스키 꼭 눌러주시고 응원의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편해. 자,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이 보기에 가장 예쁜 스미스키는 누구인가요? 인기투표 많이 많이 참여해주시고요. 응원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오늘 스미스키 영상이 재미있으셨으면 영상 하단에 있는 좋아요 버튼 꾹꾹꾹꾹 눌러주시고요. 아직 구독하기 안 누르셨으면 구독하기 누르셔서 우리 같이 지니어스 친구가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 안녕. 안녕. 어두우니까 손이 잘 안 보이네. 안녕.